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제 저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지만 저도 과거에는 이 미혹이라고 하는 것에 많이 노출돼 있었어요. 근데 그렇지만 이제 저 나름대로의 정체성이라는 게 있어서 그런지 항상 하나님이 건져주셨어요. 제가 이단교회라고 두 군데나 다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항상 제가 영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아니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제 기억에 뭔가 미심쩍다는 게 있어요. 저희 좀 이상하다. 그래도 믿어보자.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어느 시점이 되니까 내가 거기서부터 나오는 게 아니고요. 저를 나가도록 쫓아낸다고 그래야 되나요? 이런 역사가 일어났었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늘 드릴 때 하나의 분별하는 이제 원리로 뭐든지 내가 자발적으로 뭘 관두겠다. 죄송합니다. 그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예를 들면 다윗의 이 상황을 보면 자기가 스스로 거길 관둔 법이 없고 쫓겨나죠. 그래서 고난의 세월의 13년도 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광야로 인도해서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내가 관둬야 되겠다? 아, 이제 내가 이제 그만하고 싶다? 그거는 전부 아버지의 뜻이 아니에요. 못하게 하는 것이 나타나야 돼요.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 징계가 그 삶 속에서 나를 쫓아내야 돼요. 이거는 제가 사실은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에 아주 철저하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고 늘 지켜 해와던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 스스로 뭘 관두겠다 그러면 제가 막 뭐라고 그래요. 가만히 있어. 방법을 바꿔. 예를 들면 저랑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기 스스로 나를 떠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를 쫓아내는 이런 방식을 쓰게 하고 그랬어요. 그게 그들에게 인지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그 원리를 아버지께서 내 마음에 심어주고 만약에 쫓겨나게 되는 상황이 되면 과감하게 떠납니다. 다 그랬죠. 첫 번째 이단교회, 두 번째 이단교회, 그 다음에 세 번째 신학교 과감하게 떠났죠. 그런 것이 가지고 갖다가 주게 되는 어떤 이득들, 이 세속적 그 덕, 득, 이득 이런 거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거 얻어서 뭐 할 건데. 쫓겨나지 않는 한, 예를 들면 박사학위라든가 아니면 무슨 시험이라든가 이렇게 쫓겨나서 되는 것이 아닌 거는 제가 100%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걸 성취하고 말았어요. 근데 제가 조지아텍에서 이제 그 시험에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그 시험을 잘 봤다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 저는 인생 살면서요, 공부를 하고 뭘 도전을 하고 해서 아, 이건 내가 진짜 잘했다 이런 게 한 번도 없었어요. 아, 뭔가 부족하다, 문제 있다 그러면서도 됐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공부 열심히 하고 진짜 시험도 잘 봤다라고 생각하는 게 조지아텍의 General Exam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걸 통과하고 나서, 아니 통과 못하고 나서 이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거 뭐 다 설명하면 좀 길어지니까 놔두고. 그랬는데 얼마 안 있다 그 부학장이 저를 쫓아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떠났죠. 근데 그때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던 시절인데 어쨌든 떠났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몰아내시는 거예요. 광야로 몰아내시고 세속으로 몰아내시고 임금 앞에 서게 하시고 뭐 심한 경우는 죽기까지 임하겠죠. 그 대표적인 예로 뭐 저도 이제 들은 얘기인데 다니엘이 있고 다니엘의 친구 셋이 있잖아요. 근데 다니엘의 친구는 불 가운데 던짐을 받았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짐을 받았잖아요. 바로 그 세 친구와 다니엘은 신분상 차이가 있는 거다. 불 가운데 던져졌다는 건 뭐예요? 환난, 율법에 속한 자. 아, 그 사람들도 능히 이겨서 사는데. <laughs> 네, 그럼 뭐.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하려고 하는 건 미혹이에요. 이 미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누가 이 미혹되는지에 대해서 요 귀절을 통해서 한번 보고, 여기서 보고 이제 미리 운을 뜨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 하나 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만든 자료로 들어갑시다. 여기 나오죠. 내가 이것으로 요 디모데전서 4장 1절부터 4장 5절까지는 미혹되는 미혹의 원인들에 대해서 써요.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미혹되지 않도록 썩어가는 것, 이단의 장난질에서 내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이 되어. 이게 일꾼이에요. 다시 말하면 형제를 깨우친다. 이 형제는 누구죠? 바로 율법에 속한 자들, 이기지 못한 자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형제는 같은 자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형제를 깨우쳐야 돼. 그러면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쫓은 선한 교훈으로 양육받으리라. 이것이 바로 전도예요. 여러분들 전도라고 엉뚱한 데 가가지고 양도 아닌 거, 어디 짐승 중에도 이상한 거 이런 거한테 전하다가 물려 죽지 말고 형제를 깨우치면, 이 형제를 깨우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거 보면 영어로 보면 좀 명확하게 나오는데 you put the brethren, 요건 brother라는 뜻이죠. 네 형제들을 in remembrance of these things, 이러한 일들을 다 기억나게 해서 그들을 그런 상태로 갖다 놓으면 너는 shall be a good minister of Jesus Christ, Jesus Christ의 좋은 preacher, 전도자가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너 또한 nourished up in the word of faith, 믿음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말하는 쉽게 얘기하면 이게 전도예요. 다른 게 전도가 아니라 엉뚱한 거 가지고 하지 말고. 오늘 제가 만든 이제 자료를 보면서 진리의 전도자, 디지털 목자 최정현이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미혹의 본질. 이 세상의 말세가 되면요, 미혹이 꽉 차 있고 이 미혹에서 능히 빠져나오지 못하면 14만 4천의 인침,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침도 불가능하고요. 한마디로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미혹에서 여러분들이 돌이키게 되면 저는 진짜 전도한 거죠. 자, 미혹의 본질이 뭐냐? 먼저 단어의 의미부터 봅시다. 미자라는 건 팔방, 뭐 쌀미자로 쓰기도 하는데 팔방으로 왔다 갔다, 이거 왕래할 자죠. 왔다 갔다 하는, 팔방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미혹의 미자예요. 미. 혹은 뭐냐, 마음이 혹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 이것이 미혹이에요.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그러면 혹이 아니죠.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에서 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거다 저거다 하지 않고 무슨 난의 구절이니 뭐 무슨 어떤 인간이 이 얘기하고 저 인간은 저 얘기하는 그 얘기 가지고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거기서 사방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미 미혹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 미혹이라는 것의 이제 본질을 봅시다. 왜 여러분들이 미혹당하며 또 미혹해 하는 자들이 누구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여기 말을 통해서 이제 깨우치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주로 사람의 미혹입니다. 미혹은 사람이 미혹하는 거. 사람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할 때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자기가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혹시 이거는 맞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 혹시 이런 것들은 전부 미혹입니다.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이것은 마지막 때 징조 중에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물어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어떤 사람도 너희를 deceive, 속이는 것을 take heed, 조심해. 그들이 분명치 않은 얘기로 왔다 갔다. 왜 그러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깨달음으로 확실하지 않으면 미혹이 오는 거예요. 아, 그 얘기가 그 얘기야? 왔다 갔다. 성령이 가르쳐 준 적이 없으면 왔다 갔다. 한마디로 미혹은 누구에게 역사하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율법에 속한 자들 중에 이겼던, 택했던, 불렀던 이런 자들에게 역사하는 거예요. 말씀이 성령으로 풀어지면 미혹이 오질 않아요. 사람의 미혹하는 자들은 거짓 선지자. 이제 여기서 선지자 그러면 자꾸 여러분들이 무슨 점쟁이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prophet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기 Prophet, 이거 prophet이죠. 예언하는 거 prophet이죠. False prophet. 요게 false prophet이에요. 요게 요 προφήται, προφήται가 바로 그 예언하는 사람들, 대언하는 사람들, 계시를 받아서 말해주는 사람. 그런데 거짓 선지자, 그들이 거짓 대언자예요. 그건 무슨 얘기죠? 하나님이 주신 적이 없는 것을 말하는 거고, 그 거짓 선지자로 왜 미혹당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이들이 거짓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뭐라 했어요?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무수히 많은 사람들. 그러면 저 무수히 많은 저 미혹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택해서 세워서 그런 자들일까요? No. 쭉정이들 우글우글 하나님 근처에 와 있던 거 다 내쫓기 위해서 보내버리기 위한 거죠. False prophet 많이 나타난다 그랬어요. Many false prophet shall rise, 일어날 거라. 지금이죠. 도처에 뭐 이상한 게 무슨 음욕 더러운 거 뭐 별짓 다 하면서 일어나가지고 난리치죠. 그리고 deceive many, 뭐예요? 이적과 표적 이런 거 보여주면서 막 그렇게 하죠. 일반적으로 사람의 미혹의 방법은 표적과 기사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표적과 기사를 보여줄 수 있어요? 물론 속이면 되겠죠. 짜고. 대다수는 악한 영들, 보이지 않는 영들에 의한 표적과 기사죠. 뭐 갑자기 병자가 뻘떡 일어나더니 왜 소리 지르고 다니고 표적. 갑자기 저거 하더니 뭐 금가루가 하늘에서 막 떨어지고 난리치고 표적과 기사. 자, 마태복음 24장 24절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요게 말이 그리스도 그러니까 메시아, 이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원래 진짜 그리스도는 우리를 속량시킨 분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다는 분이죠. 그런데 거짓 그리스도라면, 그리스도는 한 분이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되고 십자가에 달리고 승천하셨던 분. 그럼 뭐예요? 성령. 얼마나 대한민국에 가짜 성령을 표방하는 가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 아까 prophet, 여기 prophet. 입을 열어가지고 뭐 옳으니 그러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느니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율법에 속한 자 중에 하나님이 택해서 기름 부어 준 엘리야나 또는 모세나 이런 자들, 이런 택함 받은 자들까지도 미혹한다는 거예요. 저는 대표적으로 이 택함 받은 자가 미혹받는 대표적인, 미혹받을 뻔하고 있는 대표적인 예로 세례 요한을 듭니다. 모르잖아요. 저분이 예수 그리스도신지. 분명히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리는 걸 봤음에도 불구하고 묻잖아요. 왜 물을까요? 미혹되기 때문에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 deceive라고 하는 속임, 바로 the very elect, 세움을 받은 자조차도 Shall deceive, 속인다는 거예요. 하여튼 속았다 그러면 다 율법에 속한 자들이에요. 그가 율법에서 택함을 얻었던 하나님의 자녀되면 저는 미혹할 수 없다고 봅니다. 왜 미혹할 수 없냐면 죄를 짓지도 않고 죄로 인해서 왔다 갔다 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죠? 여기 딱 나오죠. To 이게 eklektos. Eklekto스라는 건 택함 받았다 그런 얘기예요. 사람의 미혹의 대상은 큰 믿음과 택함을 받은 자에게도 미혹해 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이제 봤죠. 넘어갑니다. 사람의 미혹을 분별하는 건 딱 상황을 보니까 이상하게 독수리들이 많이 모여요. 근데 여기 이걸 뭐 난해구절이라고 그러는데 몰라, 저는 이렇게 이해했어요. 여기 carcass라고 하는 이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시체들이에요. Wheresoever, 시체들이 있는 곳에는 there will be eagle. 근데 여기 이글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이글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오죠. 아이토이, 복수인데요. 아이토이가 뭐냐면 vulture. Vulture라는 거 뭐냐면 왜 썩은 고기 막 먹고 그러는 맹금류들 있죠? 그거 얘기하는 거야. 뭐 까마귀 큰 거, 독수리도 뭐 이상하고 막 썩은 거 먹는 독수리들이 모여드는. 보면 알 수 있다 이거예요. 뭐 독수리들이 모였으니까 이게 뭐 하나님의 사자라는 뜻이 아니고 시체 먹는 놈들. 그러니까 벌써 분위기가요. 이 독수리들은 뭐가 탐욕이 가득해가지고 이 시체를 뜯어먹으려고 오잖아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시체가 있구나 하고 알으라는 얘기죠. 독수리를 보니까 어휴, 뭐 동방의 독수리가 모인 곳에 시체. 에이, 동방의 독수리라고 주장하는 놈도 나쁜 놈이에요. 인간 주제에 무슨 독수리야. 두 종류의 사람 무리가 있는데 똑같은 예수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혹은 좋은 사람이라 하고 혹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이렇게 두 종류가 나타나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 무리가 어떤 종류냐? 종류에 따라 다른 평가를 내리는 거예요. 이게 다 사실입니까? 아니죠. 좋은 사람이란 말은 맞죠. 이 사람들이 보고. 그러면 보는 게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가능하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미혹한다고 주장하는 자는 벌써 속이요 어두움 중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좋은 사람이라 하는 사람들은 빛 가운데 보는 거예요. 율법에 속한 자들이 미혹을 받는 원인이 뭐냐면 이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7장 49절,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러면 율법을 알지 못하면 저주받은 거예요. 걔네들이 말하는 율법은 걔네들이 지켜 의롭게 되려고 하는 하나의 항목들, 의문들이에요. 자기네들이 보래 도덕적으로 이상이 없고 그것이 그들이 볼 때는 옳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율법. 아, 저들은 말하는 거 보니까 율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 저 혹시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저주받은 자다. 이래서 율법에 속한 자들은 율법을 모르면 저주받은 사람인 줄 알아요. 그런데 율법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율법을 알지 못하. 그러니까 율법에 속한 자들은 율법이 인생의 전부기 때문에 자기가 교회에서 들은 것, 그 목사가 주장하는 거, 자기가 생각해도 옳다고 보는 거예요. 아니 뭐 그래, 뭐 회개 많이 한다는 게 나쁜 건가? 아니, 회개 많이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네 회개가 나쁜 거야. 너 그 나불거리면서 자백한다고 주절주절 얘기하는 그걸로 회개됐다, 죄 씻음 받았다는 네 회개, 네 주장의 회개가 잘못된 거야. 너는 그것을 율법에서 가져온 거야. 너 꼭 하면 무슨 예레미야 7장 어쩌고 얘기하지? 그게 번제, 이미 없어진 거야. 그 바닥에 피 뿌리는 거 없어진 지 2000년 됐어. 2000년도 넘었어. 예수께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다 없어졌어. 네. 율법에 속한 자들의 판단 기준은 이런 판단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행한 것을 알기 전에 판결하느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해요? 행한 것을 알면 그들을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즉 행위로 뭘 판단하려고 하는 자들은 전부 율법에 속한 자들이에요. 그랬더니 52절에 저희가 대답하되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봐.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어떤 출신, 지역 이런 어떤 이상한 주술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그분은 갈릴리에서 <laughs> 살고는 계시지만 원래 나사렛에서 사시다가 갈릴리로 옮겨가신 거예요. 근데 나사렛 살기 전에는 애굽에서 피해져 있다가 왔는데 그분이 나신 곳은 베들레헴이에요. 작은 동네. 그런데 갈릴리, 지금 눈에 보기에는 저 갈릴리에서 왔거든. 이방에서. 거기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얘들은 특징이 행동 모양, 거시기, 입은 거, 그 다음에 어디서 왔는지 어디에 사는지 이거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는 거예요. 이들의 특징이에요. 뭐 이거 가지고 설명할 게 많은데 갈 길이 머니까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율법에 속한 자들은 특징이 정죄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요한복음 8장 3절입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자, 분명히 죄 지은 여자예요. 간음 중에 잡혔대잖아요. 그걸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모세는 누구예요? 정죄의 직분, 율법의 사수자. 그러니까 모세는 율법 가지고 얘기하죠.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그래서 율법을 가지고도 얼굴에 광채가 나니까 수건을 덮었잖아요. 모세를 쳐다보지 않게. 왜? 그럼 본체가 아니시거든요. 자기도 알아요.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돌로 치세요. 정죄하는 거예요, 지금. 선생은 뭐라고 정죄하실래요? 근데 이분은 정죄의 직분이 아니고 용서, 화목, 이분은 사랑의 직책을 가지고 오시네요. 그런데 율법에 속하면 계속 정죄를 해요. 옳다, 그르다. 뭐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죄 문제는 너도 있어. 좀 이따 이제 뒤에 8장 5절, 6절, 7절 보면 죄 없는 자가 먼저 쳐. 죄인이 죄인을 쳐? 너 죄 없어? 모두 다 죄인인데 네가 죄를 가지고 남을 판단해? 이거예요. 죄인은요, 죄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죄가 없는 자가 판단하는데 죄가 없는 자는 판단치 않아요. 용서하고 그 죄를 덮어주지. 자, 이제 특징이 뭐냐면 이 미혹의 시작은요, 듣기 좋은 아첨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 요한복음 듣기 좋은 아첨으로부터 미혹이 시작돼요. 로마서 16장 18절에 보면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그에 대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서브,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이 서브라는 건 preach랑 관련이 있다고 그랬죠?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여기요. 여기에 δουλεύω진이라는 말이 이제 섬기다 또는 그를 가르치다라는 거예요. 다만 자기 배만 섬기라니까. 자기 배를 위해서 모든 설교도 하고 다 그러는 거예요. 배가 뭐예요? 자기 배, 벨리. 이게 뭐예요? 욕심. 여러분들 배만 자꾸만 섬기고 돈이라면 환장하죠? 그러면 제 경험상 제가 보니까 위암이 그에게서 떠나질 않아요. 위암에 걸리더라고요, 최종적으로. 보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아, 이거 참 공교한, 아주 그럴듯한 말과 아첨한 fair speech, good word. 듣기 좋은 말로 순진한 자들, 뭘 모르는 자들, 심플, 진짜 뭘 모르는 자들, 이런 자들에게 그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그랬어요. 그 마음을. 이런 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 욕심을 따라서 자기 욕심을 채워줄 이 같은 거짓 선생, 거짓 선지자의 말이 귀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뭐 순진하다 그러니까 뭐 좋다는 뜻인 줄 알아요? 영어로는 심플입니다. 이 심플은 어리석다라는 말이에요. 순진한 자의 마음을 있다고 해석을 해놓고 앉았어요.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어리석은 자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조심하세요. 목사가 와서 뭐 복 받으세요, 뭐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서 돌아가셨 있다고 개 같은 소리 하면 떠나세요. 여러분 귀가 즐거워? 그러면 그 교회 다니지 마세요. 뭐 구원 받았습니다. 과거형. 아들입니다. 당신네들은 이런 거짓말. 아들은요, 그 수로 쳐도 7천 지극히 적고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정절과 순종으로 꽉 차 있어요. 근데 뭘 그게 아들이야. 맨날 더러운 육체 음행도 하나 제대로 못하고 맨날 눈 떠보면 더러운 퇴폐업소에 가지고 앉아있는데 뭔 놈의 아들이야. 구원받았네, 아들이네. 이런 걸로 이제 미혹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데 아들이십니다. 이래가지고 아들이 유업받는다 그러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유업입니다. 미혹받지 말아요. 음란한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 이 탐색이란 단어가요, effeminate라고 하는 이 영어를 썼는데 이게 원어를 보면요, 말라코스입니다. 말라코스라는 건 부드럽고 fancy, 화려하고 luxurious, 아주 fancy는 아주 멋있고 luxurious하고 이런 자들이 homosexual pervert, 요게 동성연애의 변태 짓을 하는 거예요. 탐색하는 자. 그러니까 탐색하는 자는 겉모양만 봐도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남자와 함께 더러운 짓 abuser, 그걸 잘못 쓰는 자들.
탐색하는 자. 이게 전부 뭐예요? 이 미혹하는 자들의 특징이 뭐예요? 이런 자들이 불의를 행하는 이러한 자들이 사람들을 무너뜨리죠. 하여튼 이런 말, 구원받았네, 아들이네, 이런 말인데 이러한 짓을 하고 있잖아요. 특히 여기 세 개가 뭐예요? 간음, 탐색, 남색이에요. 음란까지. 전부 이것의 특징이 뭐예요? 우상숭배까지. 전부 뭐죠? 육체예요. 이따구 육체 짓거리를 하고 있는 자는 뭐 아들이니 구원받았니 거짓말이야. 그런 말하는 자로부터 떠나세요. 미혹받는 자의 특징이 있어요. 미혹받는 자들의 특징. 미혹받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뱀이 미혹한 것 같이, 이와 하와죠. 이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의 마음이, your mind, 너의 생각이에요. 마음이 아니라 너의 생각이 corrupted, corrupted 되면 썩어버릴까? From the simplicity. 여긴 뭐 simplicity라고 이걸 저걸 했는데 사실은 이 말로 쓰면 simplicity라는 이 말로 쓰면 안 돼요. 여기 아프로테스, 이 simplicity의 원어가 아프로테스예요. 요거는 뭐냐면 sincerity, single-hearted, 한 마음, 그리고 성실함으로 거기서부터 떠나서 corrupted, 부패할까봐. 이것은 어디에 있었던 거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던 이와 같은 자유, 성실함, 그 다음에 한 마음, 그 다음에 헌신함, 이런 것들로부터 떠날까봐 걱정돼. 마귀의 미혹을 받아서. 참 미혹받는 자의 특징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데서 부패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 미혹받는 자의 특징, 그러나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났다고 했어요. Depart from the faith. 믿음에서 떠났다고 했어요. 믿음에서 떠나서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어요. 왜 믿음에서 떠났다는 게 아들이란 뜻이에요? No. 율법에 속한 자 중에 왔다 갔다 하는 거. 미혹케 하는 영. Seducing spirit. 그 다음에 귀신의 가르침. 아이고, 귀신이라고 써. Devils. 악령의 doctrine. 가르침을 쫓으리라 했는데 이들은 양심이 화인 맞아서 양심이 썩어버린 거예요. 양심대로 살려고 하지 않고 그 양심을 버리고, 아이고 저런 거 좀 훔쳤다고 뭐 문제 되겠어 하고 도적질이나 하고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이제 화인을 맞게 되면 겉으로 거룩한 척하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거짓말하는 자들. 이게 특징이에요. 미혹받는 자의 특징. 믿음에서 떠났다는 현상이 바로 이와 같은 양심이 썩어버렸고 겉으로 모양만 내고 입으로는 거짓말하는 자라 그랬어요. 후일의 미혹의 내용들을 보면 디모데전서 4장 3절에 혼인을 금하고, 제가 다니던 두 번째 교회, 두 번째 이단 혼인을 금하잖아요. 근데 안 했대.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마치 뭐 결혼은 이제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얘기하던데 이 가짜야. 죽었죠 지금. 식물을 폐하라 할 테니 자기는 뭐 새우는 안 먹고 뭐 야채만 먹고 이지대요. 먹는 거 조심하라고 식물을 폐하라 할 터이니. 희한하죠? 벌써 이미 디모데 시절에 이단 더러운 인간들이 뭘 할지가 나와요. 혼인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할 터이니. 뭐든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네가 말할 게 아니야. 이 땅에 있는 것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고 만약에 믿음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감사하면 돼. 그러니까 이 감사를 잊어버리고 눈을 번뜩번뜩 돌리면서 이게 옳은지 그른지 따지잖아요. 이 감사함의 비밀이 있습니다. 물론 뭐 외식으로 감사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감사가 넘치면요, 절대 미혹당하지 않아요. 그게 왜 문제가 되지? 하나님이 지으신 건데 이렇게 나옵니다. 혹시 아이고 그 음식을 먹으면 혹시 죽는 거 아닐까? 야, 이 가짜야. 그러면서 뭐냐면 미혹에 벗어나는 이 감사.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건 다 선해. 왜 이게 선해지지 않는 거예요? 지으신 모든 것. 원수마귀 사망, 걔네들이 와서 전부 썩히고 더럽히고 그러는 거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 만물들 동물들 다 선해요. 원수마귀 사망이 그거를 자기의 욕심대로 바꾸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집니다. 즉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 이런 어떠한 것도 감사도 안 나올 뿐만 아니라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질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말씀을, 이 말씀은 성령이거든요. 그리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해서 거룩해져야 돼요. 이 거룩하면은 반드시 음행과 더러움과 간음과 호색 이런 것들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이 감사하는 것이 내 안에서 본질적으로 자꾸만 나온다. 그러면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봅시다. 미혹의 영을 분별하는 말. 참 이거는 이제 서로 자기네들이 옳다고 하니까 요한일서 4장 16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에 속하였으나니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는. 이게 재밌는 게요. 저는 이제 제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 얘기를 듣고 그게 들리지가 않아. 그러면서 혹시 저거, 그러니까 확실히 아, 저 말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저 말은 버려야 돼가 아니고, 아이, 저거 너무 좀 극단적이야. 저거 너무 좀 한쪽으로 치우친 거 아닐까? 이러는 거. 혹이에요, 그게 혹. 마음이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는 혹. 그런 게 생기죠? 그러면 당신은 우리 말을 듣지 않는 거야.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러니까 미혹의 영은 저게 꼭 맞을까? 이거 아닐까? 뭐 꼭 저렇다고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문을 끊임없이 던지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미혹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푸뉴마인데 두 개의 영인데 하나는 아레세이아 성령이고요. 진리란 말이죠. 진리의 영이고요. 또 하나는 여기 프라네스라고 하는 건 우리가 말하는 미혹의 영이다. 좀 길어졌는데 여기까지만 하고, 네, 여러분들이 이제 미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꾸만 미혹이 오면은요, 아, 내가 율법에 속했구나, 믿음에서 떠날 가능성도 있구나, 아, 이 미혹의 영들이 날 속이면 어떡하지, 이런데 항상 눈 똑바로 뜨고요, 먼저 말씀이 그 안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말씀이 들리도록 최선을 다하시고, 만약에 아직도 말씀이 안 들리면 말씀이 있는 하나님의 속한 자의 말씀 같은 것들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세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